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4장 1절 2절 두 절 말씀입니다. 솔로몬이 또 놋으로 제단을 만들었으니 길이가 20규빗이요 넓이가 20규빗이요 높이가 10규빗이며 또 놋을 부어 바다를 만들었으니 지름이 10규빗이요 그 모양이 둥글며 그 높이는 5규빗이요 주위는 30규빗 길이에 줄을 두를 만하며. 솔로몬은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할 때에 솔로몬에게 편리한 곳, 사람들에게 편리한 곳에 건축하지 않았습니다. 아브라함이 그의 아들 이삭을 번제로 바쳤던 곳인 모리아산, 그리고 그의 아버지 다윗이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서 번제를 드렸던 바로 그곳, 그곳에 하나님의 성전을 세웠습니다. 그러니까 솔로몬이 성전을 세울 때에 사람의 관점에서 편리한 곳이 아니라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 또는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성전을 건축한 겁니다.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한 곳이 중요한 것은 바로 그곳에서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기 때문이고, 바로 그곳에서 곧 예루살렘에서 성령의 역사가 임했고 또 주님의 영광스러운 교회가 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 1장 4절 5절에 보시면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를 예루살렘이라는 곳에서부터 예수님은 이 시작될 것이다. 분명히 그렇게 약속을 하셨습니다. 역대하 3장 2절부터는 예루살렘 성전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솔로몬이 지었는가, 내부에 대한 설계도가 비교적 상세하게 나옵니다. 먼저 기억할 것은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할 때에 그가 지혜의 왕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지혜로 성전을 건축하지 않았습니다. 철저하게 하나님의 설계도대로, 하나님의 마음에 있는 하나님의 설계도대로 성전을 건축했습니다. 역대상 28장 19절에 보시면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의 손이 내게 임하여 이 모든 일의 설계를 그려 나에게 알려 주셨느니라.
하나님께서 직접 다윗에게 성전을 어떻게 건축할 것인가 그 설계도를 가르쳐 주셨고, 다윗은 하나님이 주셨던 그 설계도를 솔로몬에게 주었고, 솔로몬은 그 설계도를 기초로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했습니다. 그러니까 솔로몬의 생각대로 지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설계도, 하나님께서 주셨던 설계도대로 성전을 건축했고, 이것을 이후에 히브리서에서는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히브리서 8장 5절에 보시면 그들이 섬기는 것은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라. 모세가 장막을 지으려 할 때에 지시하심을 얻음과 같으니 이르시되 삼가 모든 것을 산에서 네게 보이던 본을 따라 지으라 하셨느니라. 모세가 만들었던 성막 역시 하나님께서 시내산 위에서 모세에게 보여주었던 설계도대로 건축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성막의 설계도는 하늘에 있는 성전의 모형이다. 하늘에 있는 성전의 그림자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것은 히브리서 9장에서도 연결해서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 모세가 건축했던 성막, 그리고 또는 솔로몬이 건축했던 성전은 하늘에 있는 성전, 천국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을 본따서 이 땅 위에 세운 겁니다. 그러니까 성막을 보면서 아, 천국의 성전은 이렇겠구나. 천국에서 드리는 예배는 이렇겠구나. 또는 솔로몬의 성전을 바라보면서 아, 천국의 성전은 이렇겠구나. 아, 천국에서 드리는 예배는 이런 거겠구나. 그것을 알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막과 성전을 바라보면 천국에 있는 성전이 어떠한가, 그 천국의 성전을 보여주는 모형이라는 겁니다. 이런 관점에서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읽으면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신 것을 알지 못하느냐. 첫 번째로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성전인 우리는 하나님의 설계도대로 건축해야 됩니다. 우리가 우리 삶을 이끌어갈 때에 우리의 뜻대로 우리의 생각대로 건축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신 그 설계도대로 건축되어지는데, 그리고 하나님의 성전인 우리는 천국의 성전을 본받아서 만들어져 갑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으로서 천국의 성전을 보여주는 겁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분들에게 그리스도인들이 우리를 바라보면서 아, 천국은 이렇게 생겼구나. 아, 천국의 성전은 이렇구나. 그것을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천국에서의 성전은 무엇입니까? 정확하게는 천국의 성전은 누구입니까? 바로 우리 예수님입니다. 요한계시록 21장 22절에 보시면 성 안에서 내가 성전을 보지 못하였으니 이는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와 어린 양이 그 성전이시다. 요한이 바라보는 천국에 가서 보니 천국에는 성전이 따로 없는데, 왜냐하면 하나님이 성전이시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예수님이 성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성전이시다, 예수님이 성전이시다는 이 말은 성막을 만들 때에 하나님을 본받아서 성막을 만든 겁니다. 성전을 만들 때에 예수님을 본받아서 성전을 만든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으로서 우리는 진짜 성전이신 하나님과 진짜 성전이신 예수님을 본받아서 우리의 성전을 만들어 가는 겁니다. 곧 하나님의 성품, 예수님의 성품이 우리 안에 더욱더 충만하게 드러날 때에 진짜 성전이 되고 성막이 되어져 가고, 우리 안에 예수님이 형상이 완성되어져 가고 이루어져 갈 때에 진짜 성전의 모습으로 우리가 세워져 갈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우리에게 충만해지는 것, 예수님의 형상을 우리가 닮는 것, 예수님으로 우리가 충만해지는 것, 그것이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진짜 성전인 예수님으로 우리가 건축되어져 가는 겁니다. 두 번째로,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할 때에 솔로몬의 개인의 힘으로 건축하지 않았습니다. 역대하 4장 11절에 보시면 후람이 또 솥과 부삽과 대접을 만들었더라. 이와 같이 후람이 솔로몬 왕을 위하여 하나님의 성전에서 할 일을 마쳤으니, 솔로몬은 지혜의 왕이니 본인이 모든 것을 했다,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있는 후람이, 그러니까 히람이 솔로몬과 함께 했던 겁니다. 이것은 모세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브살렐과 오홀리압을 보내주셨고 그들을 통해서 성막을 실제로 만드는 공교한 것들을 만드는 작업들을 감당했습니다. 이 땅 위에 있는 교회가 우리의 혼자로 세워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함께 모여 함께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가는 것.
그러기에 지역교회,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 또는 에베소 교회, 로마 교회, 교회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모여서 함께 하나님의 교회를 이루어 가는 겁니다. 우리를 부르신 부름의 자리에 충성을 다합니다. 우리를 부르신 교회, 하트포드 제2장로교회에 충성을 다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하트포드 제2장로교회로 불러주셨습니다. 다른 교회가 아니라 하트포드 제2장로교회로 불러주셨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주님의 교회에 충성을 다하는 것. 우리가 믿음이 성장한다는 것은 나를 부르신 부름의 자리에서 그 교회를 세워가는 데 힘을 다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런 신앙의 모습이고, 또 우리 교회에 주신 사명이 뭐냐면 하트포드에서 땅끝까지. 유명한 조각가가 이렇게 했답니다. 큰 돌을 보면서 이렇게 말을 했답니다. 나는 이 돌을 보면서 이 돌에 쓸데없는 것들을 제거함으로써 조각의 작품을 만듭니다. 내 안에 예수님이 아닌 것을 제거함으로써 예수님만 드러나는 성전으로 세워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를 부르신 하트포드 제2장로교회에서 주님께서 부르신 사명에 충성을 다함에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가는 귀한 우리 하늘문 모든 가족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예수님, 진짜 성전이신 예수님으로 우리가 날마다 빚어지기를 소원합니다. 내 안에 예수님이 아닌 모든 것들을 제거하여 주시고, 그래서 진짜 성전이신 하나님과 진짜 성전이신 예수님을 본받는 그 자리 그곳에 설 수 있도록 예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곳이 하트포드 제2장로교회입니다. 그곳에서 하나님이 부르신 부름의 자리에서 충성을 다하며 교회를 사랑하며 교회를 세워갈 때에 하나님의 영광이 선포되어지는 놀라운 축복과 은혜를 우리 가운데에 허락하여 주옵소서. 김신혜 집사님을 예수님이 치유하십니다. 서문자 권사님을 치유하십니다. 김기자 권사님을 치유하십니다. 우리 주위에 건강에 어려움을 겪는 모든 분들을 우리 예수님께서 치유하여 주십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안에 예수님이 아닌 것을 제거함으로 진짜 성전이신 예수님을 본받아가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부르신 하트포드 제2장로교회를 더욱더 사랑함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귀한 하늘문 가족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이 세상 사람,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뒤돌아서지 않겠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어떠한 시련이 와도 수많은 유혹 속에도 진실하신 주님 약속만 붙들리라. 세상이 이해 못하고 우리를 조롱하여도 진실하신 주님 약속만 붙들리라. 결코 돌아서지 않으리. 세상 등지고, 세상 등지고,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내, 십자가 보내. 세상 등지고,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내, 십자가 보내. 세상 등지고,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내, 십자가 보내. 뒤돌아서지 않겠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어떠한 시련이 와도 수많은 유혹 속에도 주님 약속 나 붙들리라. 세상이 이해 못하고 우리를 조롱하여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만 붙들리라. 어떠한 시련이 와도 수많은 유혹 속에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만 붙들리라. 세상이 이해 못하고 우리를 조롱하여도 신실하신 주님
우리의 목소리로 고백하겠습니다. 어떠한 시련이 와도,
어떠한 시련이 와도 수많은 유혹 속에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 나 붙들리라. 세상이 이해 못하고 우리를 조롱하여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만 붙들리라. 결국 돌아서지 않으리.
언제나 주님 편에 서는 그 인생 되길 소망합니다. 할렐루야.